현재 미국 교과서엔 동해가 일본해라고만 표기돼 있는데요. 미국 최초로 버지니아주 의원들이 동해도 병기하는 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뭉쳤습니다. 한인 풀뿌리 시민단체들의 공이 컸습니다. 이상복 특파원입니다.
미국 버지니아주 의회 개원을 이틀 앞두고 열린 동해 탈환 출정식. 미국 여야 의원들이 한국인을 대신해 동해 이름을 되찾겠다고 약속했습니다.
We're going to do our very best to pass this legislation because we know that it's extremely important to you.
2년 전에도 동해 병기 법안이 상정됐지만 일본의 로비로 표결 과정에서 좌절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여야가 초당적으로 법안을 밀기로 합의해 통과 가능성이 높은 상황. 의원들은 일본 측 압박이 상당한 수준이지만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This is not a Democratic bill. This is not a Republican bill. This is a proper bill. This is the right thing to do.
이번 법안은 상하원의 소위원회를 포함해 모두 6번의 표결을 거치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흐름이기 때문에 늦어도 이달 말까지는 법안 통과 가능성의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버지니아주에서 법안이 통과될 경우 미 전역으로 확산될 걸로 보입니다. 워싱턴에서 JTBC 이상복입니다.